네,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이미정입니다. 마지막 시간이고요. 저희 아까 이전부터 계속해서 이제 오늘 3시부터 쭉 생방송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마지막 타임에 제가 이번 주에 두 번을 하게 되네요. 아니구나. 일요일에 제가 마지막 타임에 또 방송을 해서 굉장히 사담을 하면서 한 주간에 막 이렇게 <laughs> 마무리하면서 그때 마무리를 지었는데 오늘도 이 시간에 제가 또 마무리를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한 시간 동안 방송 진행될 거고요. 네, 오늘 지금 제가 또 한 시간 동안 진행이 될 상품은요. 에코버블의 여러 가지 제품을 좀 한꺼번에 여러분들에게 다 소개를 해드리려고 준비를 해갖고 왔습니다. 하나하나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서 무궁화 단독 구성이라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이쪽으로 보게 되면은요, 이쪽에는 이제 주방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천연 유기농으로 되어 있는 주방세제인데 성분 자체가 녹차 성분이 굉장히 많이 함유가 되어 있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다른 거하고 다른 점은요, 채소나 야채, 과일까지 여러분들이 전부 다 씻어도 무방하다는, 네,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이 안에 얼마나 뭘로 만들어졌는지를 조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가운데 쪽에 있는 게 액체 세탁 세제입니다. 아이들하고요, 우리 어른들하고 빨래 무시 못하거든요. 그 빨래에 있어서 사용을 하실 때 정말 뭐 방부제부터 시작해서 인산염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없다는 거, 친환경 세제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쪽에 보시면은 섬유유연제입니다. 섬유유연제는 이제 마지막 마무리 단계에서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빨래할 때 많이들 아시잖아요. 근데 이게 사용을 안 하는 것보다 사용을 해서 좋은 적들이 워낙에 많아요. 섬유유연제 같은 거는 우리가 사용을 할 때 이제 나중에 마지막 단계에서 사용을 하지만 우리가 머리를 감고 나서 나중에 트리트먼트나 린스 제품을 사용하지 않았을 때 머리에서 정말 정전기 일어나고 뻣뻣해지고 한 느낌들을 섬유도 똑같거든요. 섬유를 우리 여러분들이 세탁을 하시고 난 다음에 거기에 이 섬유 유연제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 얼마나 다른지를 여러분들 겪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렇게 해서 오늘 주방에서부터 여러분이 빨래할 때까지 전부 다 사용 가능한 세 가지의 종류로 찾아뵙고요. 5개, 5개, 5개씩 드리면서 앞쪽에 빈 용기까지 센스 있게 함께 가게 됩니다. 빈 용기는요, 두 가지로 함께 드리고요. 여러분들께 두 가지 가져가시는데 한 가지는 액체 세제에 넣으시고 한 가지는 섬유유연제 넣으셔서 두 가지를 같이 빈 용기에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주방세제인데 주방세제 여러분이 리필용으로 저희가 이렇게 해서 본품이에요. 리필용이라고 작은 게 아니라 본품으로 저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걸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넣으셔서 사용하시라고 또 이렇게 용기까지 함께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함께 준비를 한 가격이요. 원래 50,100원입니다. 최저가 여러분들 찾아보시게 되면 이 상품을 이렇게 5개씩 해서 15개를 가져가시고 받으시게 될 때까지는 여러분들이 50,100원의 최저가로 보시게 되는데 판매가 오늘 31,500원이고요. 거기에 무료 배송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무료 배송이니까 우리가 이런 주방세제나 섬유유연제, 세탁세제 같은 경우에는 마트 가게 되면은 이렇게 많은 양을 한꺼번에 사지도 못하고요. 사게 됐을 때 차가 없으면 이 정도 들고 오지도 못합니다. 어차피 구매하셔야 되는 거니까 오늘 여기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해서 여러분 구매해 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이쪽으로 보게 되면 주방세제 같은 경우에는요. 우선은 유기농 인증 녹차 성분을 원료로 사용을 했습니다. 국가 인증을 받았고요. 친환경 일종 주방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게 되면은 펌핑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용기까지 함께 드리게 되는데 우선은 고순도의 천연 순비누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천연 순비누를 사용을 하게 되면 뭐가 좋으냐? 네, 우선은 유기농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왜 우리가 잔여물 남게 되잖아요. 정말 설거지를 하고 나서 접시를 닦던 뭐를 닦던 사용을 하게 되고 나서는 비눗물이 조금 조금씩 남아있는 것들이 우리가 먹었을 때 그게 천연이고요, 유기농이고요, 몸에 정말 유해한 성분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 성분이 우리 몸으로 들어갔을 때 차곡차곡 쌓이게 되면 결국에는 몸에 안 좋게 바뀌게 되는 거거든요. 그냥 먹었을 때